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로트 가수 김중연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김중연 씨가 트로트 발라드 곡인 부디 오래오래라는 곡을 깜짝 발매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앞서 부디 오래오래라는 곡은 세상 모든 어머님께 바치는 애끓는 사모곡인데요. 이는 특히 김중연 씨의 담백한 감성과 가창력이 묵직한 감동을 주는 팝 발라드 곡입니다. 이에 김중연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지난 십구일 약 이십 초가량의 일 차 티저 영상과 지난 이십일 약 사십 초가량의 이 차 티저 영상을 업로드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를 통해 부디 오래오래라는 곡을 미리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후에 지난 이십이일 김중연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뮤직비디오를 깜짝 공개했는데요. 해당 뮤직비디오는 신용재 씨, 멜로망스, 백지영 씨 등등 많은 작품을 연출한 이십육 킬로미터의 김순수 씨와 감독 박준우 씨가 맡아 곡의 애절함을 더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를 접한 네티즌들은 가슴이 아려오네요. 뮤직비디오 너무 슬프고 여운이 남습니다. 보고 듣고 있으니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네요. 와, 이거 대박 예감해봅니다 등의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김중연 씨의 부디 오래오래 뮤직비디오는 공개된 지 얼마 안 돼 높은 조회수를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김중연 씨는 부디 오래오래라는 곡에 대해서 이 노래를 사랑하는 세상의 모든 어머님께 바친다라며 코로나십구로 답답한 일상을 보내고 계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발매 소감을 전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중연 씨의 부디 오래오래 발매를 기념해 커버 송 챌린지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해당 이벤트는 오는 십이월 이십육일 서울 성수아트홀에서 김중연 씨가 개최하는 이천이십 김중연 라이브 콘서트 초대권 이벤트입니다. 일 등은 김중연 씨의 연말 단독 공연 초대권 이 매와 친필 사인 씨디이며 이 등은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과 친필 사인 씨디, 삼 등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입니다. 참여 방법은 김중연 씨의 신곡인 부디 오래오래를 부르는 모습을 일 분 이내에 동영상으로 촬영해 에스엔에스를 통해 필수 해시태그로 김중연 부디 오래오래, 김중연 신곡, 부디 오래오래 챌린지와 함께 게시하면 된다고 합니다. 더불어 브이엘 엔터테인먼트 계정을 팔로우하고 참여 완료 댓글을 써주면 끝인데요. 부디 오래오래 챌린지는 지난 이십이일부터 오는 십이월 육일 자정까지 진행이 되며 당첨자는 오는 십이월 십사일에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일 분 이내로 여러분들도 한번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김중연 씨의 많은 활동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김중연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